안녕하세요, 투나입니다. 금일은 2024년 8월 13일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20시 51분 지나가고 있고요. 네, 현재 시 미사입니다. 네. 제가 오늘 원래 쉬려고 했어요. 네, 쉬려고 했는데 어제 제가 클로징 때 오늘 제가 문화생활을 좀 한다 그랬잖아요. 사실 오늘 잠실에 야구를 보러 갔는데 갑작스러운 소나기로 해서 야구가 취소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쉬려고 했는데 못 쉬고요. 일단은 집에서 콜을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일단 콜은 일단 제가 하나 잡고 오긴 했고요. 그리고 이거 잡기 전에 뜬 거 말씀을 드리면 오산 원동 6만원, 그리고 매탄동 45,000원, 그리고 저기 화성 8탄, 8탄 가는 거 7만원, 그리고 근처에서 포항 가는 거 18만원. 일단 등등 떴습니다, 장거리 콜은. 그리고 저기 19시 50분인가 45분인가요? 그 덕풍동 목포한우에서 세 콜이 나왔어요. 기억나는 거는 세 콜 중에 기억나는 건 반포, 그리고 동작 본동, 그 두 개. 그거 두 개는 그것도 법인콜인데, 그거는 일단 시간을 못 맞출 것 같아서 일단 안 잡고 계속 그냥 보고만 있었고요. 일단 저도 일단 잡고 왔습니다. 저기 출발지가 저기 여기서 반대편에 있는 에코브릿지 2, 지하 1층 출발이고요. 일단 신갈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제가 한두 달 전인가요? 그 광암동 무슨 오리집에서 뜬 거 제가 그때 한번 모셔봤던 고객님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차 종만 보면 제가 볼 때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요거 착지도 기흥구청역 기흥구청하고도 가깝고요. 요거 일단 고객님 전화드리고 신갈부터 스타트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좋은 손님 만나시고 팁 많이 받으시고 안전운전하는 하루가 되시길 기원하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신갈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신갈 다 도착했고요. 네, 오늘 40분 정도 걸렸어요. 네, 저는 여기고요. 일단 요 기흥구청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고객님을 만났는데 제가 한번 모셨던 고객님이시더라고요. 예, 잘 왔고요. 근처에 저기 당정동 가는 게 하나 있긴 하고, 아, 진짜 17시 반에서 18시 사이에, 잠실이나 저기 강남에 계셨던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소나기가 엄청 강하게 왔어요. 그래가지고 야구는 못 봤고요. 그런데 쉬려고도 했는데 집에 있어 뭐 하겠습니까? 나와서 돈이라도 벌어야죠. 아무튼 저는 기흥구청 쪽 가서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저는 여기 기흥구청까지 넘어왔고요. 넘어왔는데 콜 받은 거 일단 능평리 3만원, 예, 그리고 바닥에 깔린 거 경유 하나 끼고 매탄동인데 그 경유가 초당역이에요. 예. 그리고 예, 동백 가는 거 15,000원도 깔려 있고, 생각보다 자동 받은 건 몇 개 없는데 일단 이것도 그냥 조금 떨어진 곳에서 뜬 건데 일단 바닥 찍었어요. 예. 예, 광교, 예, 넘어갈게요. 예, 광교 요거 저기 출발지가 상갈 공영주차장인데, 예, 옆에 공유기 타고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전화드리고 광교로 한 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여기 광교 잘 도착했고요. 예, 오면서 일단은 나오면서, 예, 예, 일단 콜은 하나 잡고 나왔고요. 예, 일단 군포당동, 예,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예, 요거 일단은 저기 광교 중앙역 쪽이니까, 예, 요 공유기 있으면 공유기 타고 바로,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전화드리고, 예, 군포 당동 어디 갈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당동 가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여기 당동 잘 도착했고요. 예, 오는 데는 25분 걸렸고, 예, 착지는 여기 이편한 세상 왔어요. 예, 이편한 세상 왔고, 일단 나오면서, 예, 이게 처음에 시작했을 때가 15,200포인트인데, 예, 금액이 한번 커져서 일단 잡았고요. 예, 수원 정자동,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밑에 앞에 요 육교 있고 조금만 내려가면 출발지거든요. 예, 요거 사실 콜이 없었으면은 금정으로 나가려고 했는데 금정으로 나가는 버스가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예, 그냥 버스 타고 나가느니 차라리 요거 하나 더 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객님 전화드리고, 예, 수원 정자동 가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수원 정자동 잘 도착했고요. 예, 오는데 15분도 안 걸렸습니다. 예, 잘 도착했고요. 예, 잠시만요. 네, 저는 여기고요. 일단 요 큰 길로 해서 쭉 저기 경수대로까지 좀 올라갈게요. 예. 네, 일단 주변에는 콜은 없고요. 일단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예, 세 콜을 연달아 쭉 탔어요. 예, 탔고, 그리고 제가 오늘 첫 콜로 탄 거 있죠. 예, 여기 신갈 가는 거 5만원 정산됐습니다. 예. 지난번에도 제가 여기 이 고객님을 처음 모실 때도 예, 3, 5만원에 갔던 것 같아요. 예, 그래도 금액 맞게 정산됐네요. 예. 아무튼 이제 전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게 저기 경수대로 큰 길로 좀 나가서 콜이 없다 싶으면, 예, 버스 타고 일단 이동을 좀 할게요. 예, 제가 볼 때는 서울로 올라가는 게 맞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예, 아무튼, 예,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위치는 교대역이에요. 예. 아까 조원동 장안구청 앞에서 콜 보고 있었는데, 일단은 버스가 3000번 버스가 살아 있어가지고 버스 타고 일단 올라왔고요. 거기서 자동 받은 거 딱 하나 받았습니다. 예, 광주 탄벌동, 예, 39,000원인가? 예, 그거 하나 받았고요. 예, 그러고 나서 버스 타고 교대역에 내려서 음료수 한 잔 먹고 있다가, 예, 딱 콜은 잡았고요. 네, 암사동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반포 래미안 아이파크라서 저기 삼풍 아파트 쪽까지 올라가야 되거든요. 예, 요거 앞에 바이크 있으니까 바이크 타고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고객님 전화드리고, 예, 저는 암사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암사동 잘 도착했고요. 예, 오는 데는 15분도 안 걸리네요. 예. 예, 잘 왔고요. 예, 그리고 아까 제가 그 수원에서 그 3000번이 있어요. 그 강남으로 오는 버스가 있는데 그걸 타고 오는데, 그게 이제 강남역에서 회차를 해서 이제 저기 뱅뱅사거리 지나고 양재 지나고 해서 다시 이제 저기 과천으로 해가서 다시 수원으로 가는 버스거든요. 근데 그냥 교대역에 내렸는데 생각보다 교대역에 기사님들이 훨씬 많이 안 계시네요. 예, 강남에 비해서. 예. 이것도 출발지도 반포 쪽이어가지고 그쪽에 기사님이 없었나 봐요. 예, 교대에 있는 저한테까지, 예, 자동을 줄 정도면, 예, 예, 금방 왔습니다. 어차피 여기가 선사현대 아파트도 암사 IC 빠지면 금방인 아파트라서, 예, 금방 왔습니다. 예. 예, 전 여기고요. 일단 요 큰 길로 나가서 버스편 좀 알아보고요. 버스가 만약에 바로 온다 그러면 천호역까지 내려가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상당히, 상당히 덥네요. 예, 상당히 덥고, 날씨는 덥고, 아, 일은 없고, 참 죽겠네요, 진짜. <laughs> 진짜. 와. 일단은 집 방향까지는 잘 왔고요. 하나만 더 도와주세요. 예, 집에 가는 거. 예. 지난번에 제가 얼마 전인가요? 얼마 전에도 천호 길동에서 복귀콜 못 잡아가지고, 예, 결국엔 투루카를 탔는데, 예, 오늘은 그럴 일 없길 바라겠습니다. 예, 와. 어허허, 일단 주변에 콜은 없죠. 없고, 일단은, 예, 버스편 좀 보고, 예, 천호역으로 가서 다음 콜 잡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현재 위치 광나루역이고요. 아까 그 천호역에서 조금 있어봤는데 일단 콜 딱 두 개 받았습니다. 예, 고덕 가는 거 15,200포인트 카카오. 예, 그거 순삭됐고요. 착지가 거기 고덕 치고는 좀 안 좋은 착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거는 일단 15,000, 한 16,000포인트 넘으면 갈라 그랬는데 15,200포인트에 순삭됐고, 그리고 바로 출발, 제가 있던 곳에서 길 건너편, 예, 성내동이죠. 예, 거기서 가는 거 고산동, 광주 고산동 38,000원. 예, 티맵으로 뜬 거. 예, 그거 두 개 받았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일단 콜이 없어가지고 예, 광진교 넘어왔어요. 예, 광진교 넘어와서 일단 광나루역까지 버스 타는 데까지 나와 있고요. 예, 한 10분 정도 뒤면은 9301 막차가 와요. 예, 그거 타고 복귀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진짜 콜 없네요. 와, 오늘 정말 힘드네, 정말 힘드네요. 아, 지난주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왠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예, 저는 지난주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지난주 매출이 좋기는 해요. 근데 사실 운도 많이 떨어졌는데, 와, 정말 힘듭니다, 오늘. 아, 이번 주, 어제, 오늘. 예. 그리고 일단 마감을 좀 할게요. 네, 요렇게 5콜 16만 3천원. 네, 요렇게 마감하겠습니다. 아, 목표 매출을 달성을 못했는데 그냥 들어갈게요. 예, 오늘 저기 원래대로라면, 예, 제가 어제 클로징 때 말씀을 드렸죠. 예, 원래 오늘 문화생활 하려 했는데 그리고 하루 쉬려고 했거든요. 근데 야구가 취소되는 바람에 그냥 집에 있으면 뭐 할까, 뭐 돈이나 벌러 나가자 해서 나왔고, 일단은 뭐 5골 탔어요. 5골 탔고, 그리고 조금만 더 빨리 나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제가 한 20시 40분 넘어서 잡고 고객님을 만난 게 한 20시, 21시쯤 됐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에 나간 게 21시 나갔으니까 조금만 더 빨리 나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 됐고요. 예. 그리고 이제 제가 볼 때는요, 이번 주까지는 아마 휴가 기간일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오늘이 14일, 이제 수요일이죠. 예, 14일이고 내일이 14일. 그러면 제 생각인데 이제 내일이 조금이라도 콜이 좀 더 있지 않을까. 예, 왜냐하면은 15일이 공휴일이죠. 공휴일이기 때문에 15일도 아마 놀러 가시는 분들이 아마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마 조심스럽게, 예, 내일은 좀 콜이 조금이라도 더 있지 않을까, 예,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조금 더 이제 금요일 같은 분위기가 될 것 같아요. 예. 다음날이 공휴일이니까, 예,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저는 이제 여기 9301 좀 있으면 오니까 그거 타고, 예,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예, 더운 날 고생도 많으셨고요. 예, 조심히 복귀하시길 바라겠고, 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저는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